왜, 왜 인간은 그 원숭이들처럼 이렇게 과일을 안 따먹고 내려와서 사냥해서 고기를 먹게 되느냐? 어? 왜 그쪽으로 진화가 되느냐?
네.
그거 다 거꾸로 생각하는 거라니까. 그게 아니고 정확하게는 뭐냐면은 날씨가 바뀌어서 사바나가 된 거예요. 과일이 다 없어진 거야.
음, 음,
음,
고기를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
음,
음,
사냥을 하지 않으면. 예, 그래서 할 수 없이 고기를 먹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먹- 먹을 수 있도록 적응한 놈은 살아남고 그
음.
그렇지.
원숭이들 중에서 그 살아남은 놈이 인간이 된 거고
그, 그, 그 중에, 음, 음,
네.
고기를 못 먹고 적응이 못한 놈은 전멸을 한 거예요.
네.
그게 진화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내려와 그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어 내려와서 사냥을 하면서
아, 맞아, 맞아.
음,
고기를 잡 그게 아니고 어느 날 환경이 바뀌었어.
음,
과일도 못 먹게 되니까 이제
음,
음,
고기만을 먹 고기를 먹고 곤충도 먹고 먹어야 사는데 대부분은 다 죽죠.
음, 음.
네.
대부분 죽는데 백 마리가 있다면은 구십 마리는 죽고 열 마리는 어떻게 어떻게 고기를 소화를 해.
네.
음, 음.
예를 들면 억지로라도 얘네들이 살아남아서 인간이 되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하다 보면, 음,
음.
근데 진화는 곧, 곧, 뭐야, 적응이다.
적응이다.
적응이죠.
적응,
네, 맞아요, 맞아요.
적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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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지난번에 그렇게 결론, 예,
거, 거꾸로
음,
나왔어요.
생각하는 게
예, 나.
어, 네네.
사람들이 어, 어, 진화되는 게
이게,
진화가 우월해지는 게 아니고 적응하는
아니고 우리 그
음.
거다.
환경에 적응한 것뿐이에요.
적응하려고 하다
네.
이렇게 살, 이렇게 살아, 이렇게 살아남은 놈끼리 오다가 인간이 된 거예요.
보니까 그렇게 된 거다. 네.
제가 이제 이거를 사실은 창업학 쪽에 좀 응용이
네네네. 어,
예, 예.
가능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창업학도 보면 결국은 그 적응이거든요.
적응. 음.
백 개의 기업 중에 지금 이론상으로 보면 천 개 중에 세 개만이 성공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아니면 뭐 삼 퍼센트도 그러니까 삼십 개 정도 상, 성공한다는 성공이란 개념이 뭐 다 다르지만 결국은 제가 보면 진화론적인 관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냥 이 기업들이 이렇게 방향이 그냥 다양하게 나갔는데 이 환경에서 보면 여기는 다 그냥 죽어버린 거야.
음, 음,
근데 이쪽으로 간 사람들은 사는 거야.
음,
이쪽이 산다고 생각하고 다들 이쪽으로 간 게 아니고 한 열 개 하면 열 개 중에 하나 그냥 하나 놔두고 나머지는 전부 뭐 환경에 그냥 말라 비틀어 죽거나 죽은 거예요.
음. 각자가 다 가는데, 하나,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이 능력이 없어 죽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건 아니에요. 음. 방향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그렇죠. 방향을 몰라도 그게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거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 상황에서도 사실 실패한 사람들이 그 개인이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다 이거죠.
음,
오늘 제가 다른 데서 창업학을 공부를 지금 하고 오다 이제 바로 왔는데 삼 일 동안 그 하면서 결론은 뭐냐면 그겁니다.
네.
그 사람들 회사는 실패해도 개인은 실패한 게 아니다.
음.
그게 다 같은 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요번에 이런 걸로 해서 오히려 창업학 쪽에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응용이 가능한 부분이 많이 생겼어요.
음. 제가 그래서 드리고